마지막 때의 진리의 손정혁입니다. 오늘은 놀라운 예언적 뉴스가 있어서 이제 이 비디오를 올리는데, 사실 저도 오늘 아침에 이 뉴스를 접했는데, 그게 뭐냐면은 로버트 마윌이라는 목사님이 계신데, 아프리카에서 시무하시는 목사님인데 1990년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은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총리를 만나서 이 말을 전하라고 이렇게 하나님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네타냐후 총리를 만나게 해줄 수 있도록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해주셔서 이제 결국은 네타냐후 총리를 만나게 됐는데, 그 당시에 네타냐후가 이스라엘 총리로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말한 게 뭐냐면은 이스라엘의 평화를 위해서 이스라엘 영토를 맞바꾸지 말라. 그래서 만약에 그 말을 듣지 않고 이스라엘 영토를 맞바꾸게 되면은 너의 정부가 와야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어떤 국제사회의 그런 압박에도 굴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그런 말씀을 이제 네타냐후 총리한테 전했는데, 그때는 그 총리가 그 말을 믿지 않고 속으로 웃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타냐후 총리가 그때 영토의 일부를 돌려주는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그 후로 실제로 그 다음 해에 네타냐후 총리가 이끄는 그 정부가 불신임 표결을 의회에서 받고, 그래서 그 정부가 와야 됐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로버트 와이리 목사님이 또 에리얼 셰론하고 또 만났는데, 그 총리에게도 똑같은 말을 했는데, 이제 이스라엘의 평화를 위해서 그 영토를 맞바꾸지 말라. 그러지 않으면은 내가 너를 치겠다. 그런 말을 전했는데, 에리얼 셰론이 그 후에 가자 지역을 팔레스타인한테 넘겨줬죠. 그 후에 바로 에리얼 셰론이 빈사 상태에 빠져서 결국 8년 후에 죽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또 이 로버트 와이리 목사님이 또 네타냐후 총리한테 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당시에는 이제 네타냐후가 총리가 아니었을 때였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네타냐후 총리가 그 목사님의 말을 진지하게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두 번째 미팅에서 말한 게 뭐냐면은, 이제 내가 다시 이스라엘의 총리가 될 것이다. 그렇게 총리가 되면은 이제는 굴하지 말고 절대로 이스라엘의 평화를 위해서 이스라엘의 영토를 맞바꾸거나 그런 일을 하지 말라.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영원한 이스라엘의 영토로 준 것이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라. 그래서 국제사회에 굴하지 말고 영토를 평화와 맞바꾸지 말라. 그런 말씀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걸 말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번에 총리가 되면은 내가 다윗의 장막을 회복하게 하는 그런 총리가 될 것이다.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후에 네타냐후가 다시 이스라엘의 총리가 됐습니다. 저는 사실 이 네타냐후 총리가 그렇게 신앙적인 사람이 아니고 그냥 세속적인 그런 이스라엘의 총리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이런 로버트 마위리 목사님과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도 모르고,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하나님의 예언적 말씀을 듣고 그래서인지 네타냐후 총리가 이제 예루살렘은 분할될 수 없고 이제 이스라엘 영토를 이제 포기하는 데 있어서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고 그런 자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네타냐후 총리가 이스라엘의 영토에 있어서는 이제 양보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그 하나님의 예언이 정말 맞다면은 그 네타냐후가 총리로 있을 때 그 다윗의 장막이 회복돼야 되는데, 사실 다윗의 장막은 옛날에 그 유대 성전이 지어지기 전에 그 천막이었죠. 이동식 천막이었는데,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을 천막에 모시는 것을 슬퍼해가지고 이제 웅대한 성전을 지으려고 그런 갈망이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믿기로는 그 다윗의 장막이 회복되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성전이 다시 재건되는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네타냐후가 총리로 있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나려면은 다음 이스라엘 선거가 2019년 11월 5일에 있을 텐데, 그래서 제 생각에 만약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시키려는 어떤 움직임이 있으면은 네타냐후 총리가 그것을 허용하지 않을까. 왜냐면은 이 다가오는 2019년 선거 때 이스라엘 총리로 다시 재선된다는 그런 보장이 없기 때문에 다시 총리로 선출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이제 보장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큰 사건이 터지거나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시키려는 그런 운동이 이제 일어나면은 이번에는 네타냐후 총리가 그것을 허락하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그런 예언적 말씀을 받았고 이제 네타냐후 총리가 그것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래서 어쩌면은 2019년 다음 이스라엘 선거 전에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모든 것이 네타냐후 총리한테 달려있는데, 이제 이번에는 네타냐후 총리가 국제사회의 압박에 굴하지 않고 이스라엘의 성전을 재건시켜 줄 건지, 이제 팔레스타인에서 예루살렘을 반으로 나누고 그 성전 지역을 자기네한테 달라고 그러는데, 그런 국제사회 압박에 굴하지 않고 그런 것을 지켜낼지 그 네타냐후 총리한테 달려있는데, 네타냐후 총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제 담대하고 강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도 이제 기도해 주시고, 그만큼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나단의 사후 체험에서 그 나단이 본 바로는 메시아가 이미 이스라엘에 와 있다고 그런 말을 했는데, 그런 게 다 연결되는 것을 보면 이제 어쩌면은 2019년 안에 성전이 재건이 되고, 또 그 나단의 환상에서 본 게 뭐냐면은 오바마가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그 성전을 파하는 그런 것을 얘기했는데, 그러기 전에 그러면 이제 성전이 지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앞으로 2019년 전에 성전이 지어지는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제 이 말세가 급하게 돌아가는 것 같은데, 여러분의 신앙도 체크하시고 네타냐후 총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이제 앞으로 계속 예수님께 인도하심을 구하시면서 이제 앞으로 다가올 이 모든 일들, 그 대환란이라든지 그런 모든 일들을 능히 피하고 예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